Hi everyone. 안녕하세요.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요, 한강에 대해서 읽어볼 텐데요. 당연히 우리나라 스토리가 되겠죠? 자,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stretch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stretch라는 거는 우리 스트레칭하다라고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자, 펼쳐지다, 쭉 뻗어 있다, 뻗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vital입니다. 우리가 vital이라는 거는 굉장히 essential, 매우 필요한, 절대적이고 중요한이라는 의미로 쓰였고요. 자, 세 번째는 industrial, industry의 형용사형이 되겠죠. 산업의, 산업과 관련된 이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Restoration, to restore 하면은 복원하다, 복구하다라는 의미라면 이거는 명사 형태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에는 endure에서 나온 enduring인데요. 오래가는, 지속적인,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자, 첫 번째 문장 볼까요? The Hangang River, stretching five hundred fourteen kilometers, runs through the center of Seoul and has long been more than just a waterway. 자, 한강에 대한 설명을 좀 했습니다. 오백십사 킬로미터의 길이로 뻗어 있는 강이라는 것이죠. 자, 어디를 통과해서 흐릅니까? 바로 서울의 중앙, 그죠? 서울이 이렇게 있으면 서울의 중심부를 가르면서 흐르는. 그리고 그냥 이 한강이라는 거는 그냥 어, 물길이야, 그냥 강이야 라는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 왔습니다. That's true. It has shaped Korea's history, economy, and identity across generations. 자, 수세대에 걸쳐서 한국의 역사, 경제, 정체성을 형성해 온 것이 바로 한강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In ancient times, kingdoms like Baekje and Shilla settled along its banks, using the river for farming and trade. 자, 우리가 뭐 강을 중심으로 문명이 발달하고 그렇죠. 그래서 고대 시절로 가보면 뭐 백제라든지 신라와 같은 왕국들이 이 한강을 따라서 이제 정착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걸 사용해서 뭡니까? 농, 농사를 짓는다거나 무역을 한다거나 이런 활동을 할 수 있었겠죠. During the Joseon Dynasty, it became a vital route for transporting rice, timber, and other goods to the capital. 자, 그리고 조선왕조 시절에는 어땠었냐? 아주 필수적인 중요한 길이 되었다는 것, 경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수송하는 통로였다는 것이죠. 뭐 쌀이라든지 목재, 그리고 여러 가지 다른 물품을 수도로 옮기는, 그렇죠. 수송하는 중요한 통로가 되었습니다.
In times of war, it served as both a barrier and a passage for invasion. 전쟁이 일어났을 때는 어땠을까요? 한강은 이거로도 역할을 하고 저거로도 역할을 했다. 두 개의 역할을 했다는 거죠. 장벽, 그렇죠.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그런 어떤 통과하는 길, 그죠? 이 침입에 있어서 이 침입한 자들이 그들을 막아주는 역할도 하고 그들이 이렇게 통로가 되어서 오게 하는 역할도 하는 그러한 역할을 했습니다. By the late twentieth century, rapid industrial growth led to pollution and environmental damage. 자, 이십 세기 후반에 들어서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빠른, 이게 뭡니까? 산업 성장이 되겠죠. 우리가 산업적으로 굉장히 빠르게, 우리나라가 굉장히 빠르게 발전했잖아요. 그러한 것이 이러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염이기도 하고 환경적으로 좀 훼손이 되기도 하는 손해를, 해를 끼치는 결과도 낳았습니다. The river lost its clean water and wetlands. 자, 결과적으로 한강은 깨끗한 그 한강의 물, 그죠? 그리고 습지대를 이제 상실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된 거죠. 이런 경제는 성장했지만. But starting in the two thousands, major restoration projects helped bring the river back to life. 하지만 이제, 이제 경제가 웬만큼 발전하고 나서는 환경에 대한 의식도 돌아왔기 때문에 이천 년대부터 시작을 해서 아주 주요 복구 작업들, 프로젝트들이 자, 이 한강을 다시 원래 생명력 있는 상태로 돌, 되돌리는 그러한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Today, the Hangang River is a symbol of recovery and unity. 자, 오늘날 한강은 어떤 것을 상징할까요? 회복과 연합의 상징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Its parks are full of life. People uh, bike, picnic, watch fireworks, and enjoy concerts. 자, 한강공원이 인기가 많죠. 아주 생명력으로 가득한 곳인데요. 사람들이 people bike, 자전거도 타고 소풍도 하고 또 우리 불꽃놀이 유명하죠. 불꽃놀이도 구경하고 콘서트도 즐기는 그런 공간이 되었고요. The river continues to reflect Korea's enduring spirit. 한강은 계속해서 우리나라의 어떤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그러한 정신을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오늘 한강에 대해서 뭐 너무너무 잘할 만한 얘기지만 또 한 번쯤은 또 다뤄 어, 봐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았던 한강 Through Generations에 대해서 읽어보았고요. 자, 이 부분 한번 넣어볼까요? 아주 급격하게 빨리 이루어진 산업 성장이 결국에는 조금 부정적인 이러한 이제 결과를 낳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산업 성장할 때 우리나라 말로는 이렇게 산업 성장 마치 noun plus noun 같지만 영어로는 어떻게 하나요? 앞부분을 형용사로 해야 되겠죠? So industrial growth. 그죠? industry의 형용사형인 industrial. To grow의 명사형인 growth. 이렇게 두 개를 결합해서 써주면 되겠습니다. Okay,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